한국에서 한때 전원주택 붐이 일었습니다. 주말이나 은퇴 후 공기 좋은 시골에서 텃밭 일구는 여유로운 삶을 꿈꾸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원주택을 떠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막상 살아보니 잘 몰랐던 불편한 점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편의점이나 식당도 없고 병원 가기 힘듭니다. 벌레나 뱀, 잡초에 혼이 나고 밤이면 무섭습니다. 주민 텃세도 만만찮습니다. 캐나다 이민도 되돌아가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잘 몰랐던 불편한 진실에 접하면서 원하던 삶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감춰진 진실 하나는 캐나다의 국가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쪼그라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G7에서 캐나다를 빼고 한국을 넣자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지난달 세계경제포럼 WEF는 최신 버전의 글로벌 경쟁력 지수를 발표했습니다. 1년 전 마지막 경쟁력 지수 보고서 이후 캐나다는 세계 순위에서 두 단계 더 하락해 14위를 기록했습니다. 한국과 대만이 캐나다를 앞질렀습니다. 캐나다와 미국 간의 빈부격차는 더욱 벌어졌습니다. 대부분의 캐나다주의 1인당 GDP는 미국 50개 주와 비교해 뒤처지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인구는 지난해 3.2% 증가한 반면 경제는 단 1.1% 성장했습니다. 트럼프가 공언대로 멕시코처럼 캐나다 제품에 25% 관세를 부과한다면 석유를 비롯 캐나다 산업은 엄청난 타격을 받게 됩니다. 지난 2022년 캐나다는 미국에 4,588억 달러 상당의 상품을 수출했습니다. 이는 캐나다의 총 수출의 77%였습니다. 트뤼도 총리가 트럼프가 캐나다에 25% 관세 부과를 밀어붙인다면 캐나다도 보복하겠다고 말하고 있지만 자칫 힘없는 자의 설움을 맛볼 수 있습니다. 캐나다는 테크 산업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시총 상위 그룹으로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메타, 테슬라 등 미국의 tech giant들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애플 한 기업의 시총이 3조 7천억 달러로 캐나다 GDP를 능가합니다. 캐나다 시총 상위 12기업을 보면 은행들과 철도, 석유 자원회사들이 랭크되어 있습니다. 전자상거래 솔루션 업체 쇼피파이와 정보서비스 업체인 톰슨이 테크 기업으로 체면치레를 해줍니다. 한국만 해도 삼성, LG, SK, 현대 등이 반도체, 전자, 배터리, 조선 등에서 국제 경쟁력을 보이고 있지만 캐나다엔 그런 대기업들이 별로 눈에 띄지 않습니다. 대만의 TSMC만 해도 전 세계 시총 7위입니다. 전 세계 테크 산업의 점유율 보면 미국이 32%인데 비해 캐나다는 2%밖에 되지 않습니다. 몇 년 전 캐나다 시총 1위에 올랐던 쇼피파이의 시총은 약 1,400억 달러로 경쟁자인 미국 아마존의 시총 2조 2천억 달러의 15분의 1에 불과합니다. 사실상 미국의 테크 기업들과 캐나다의 테크 기업들은 게임이 되지 않습니다.
IT 기업과 관련해서 캐나다 인재의 미국 유출도 문제입니다. 토론토, 워털루 대학 등 캐나다 일류 대학의 소프트웨어 공학 전공 신규 졸업생 3분의 2가 미국으로 건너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타 컴퓨터 관련 전공 졸업자의 3분의 1도 취업을 위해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소프트 엔지니어들이 받는 평균 연봉도 미국이 11만 140불인데 비해 캐나다는 6만 1,680불로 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캐나다 하면 백인 중심의 기독교 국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그 개념이 바뀌고 있습니다. 종교가 없는 젊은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2011년에 캐나다인의 67.3%가 기독교를 믿는다고 답했는데 2019년에는 그 수치가 63.2%로 그리고 2021년엔 53.3%로 떨어졌습니다. 캐나다에서 가장 큰 기독교 종파인 천주교의 경우 15세 이상 캐나다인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1996년 46.9%에서 2021년 29.4%로 감소했습니다. 2040년경이 되면 캐나다 가톨릭과 성공회는 회원수도 없고 헌금이 끊겨 소멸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보고도 있습니다. 문을 닫는 교회는 급증하고 있지만 이민자의 증가로 이슬람교, 시크교, 불교 및 힌두교의 신자 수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통계청은 기독교를 믿지 않는 캐나다인이 2036년까지 다시 2배로 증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캐나다를 처음 방문한 한국인들은 대도시 다운타운에 인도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 놀랍니다. 온타리오주 브램톤에 가면 여기가 캐나다냐 아니면 인도냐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인도 사람들뿐만 아니라 중국과 필리핀 등 동남아 이민자들도 많고 흑인들도 많이 눈에 띄입니다. 대학에도 인도 학생들이 넘쳐납니다. 인도 학생들은 영주권을 따기 위해 유학을 오고 일부 대학들은 수입을 위해 이들을 대량으로 수용하고 졸업장을 남발합니다. 재정 뒷받침도 없이 마구 들어오는 인도 학생들은 푸드뱅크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캐나다가 제2의 인도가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불안감도 표출되고 있습니다. 캐나다 정부가 지난 2월 이민자 목표 동결 및 유학생 축소 정책을 발표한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2021년 통계에서 캐나다 인구의 26.5%가 백인이 아닌 소수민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가장 크게 눈에 띄는 소수민족 그룹은 인도, 필리핀, 중국, 흑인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추세가 지속된다면 2041년에 캐나다 인구는 4,770만 명에 도달할 것이고 이 중 2,500만 명은 이민자와 캐나다에서 태어난 이민자의 자녀로 전체 인구의 52.4%를 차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2016년에 이 인구는 1,440만 명이었고 전체 캐나다 인구의 40.0%를 차지했습니다.
이웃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통계에 따르면 미국은 2045년에 백인이 소수가 될 것으로 전망되었습니다. 그해 백인은 인구의 49.7%를 차지할 것이고 히스패닉이 24.6%, 흑인은 13.1%, 아시아인은 7.9%, 기타 인구는 3.8%가 된다는 것입니다. 캐나다는 다양성과 포용을 존중하는 전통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2SLGBTQ+라는 성소수자 이슈를 둘러싼 사회적 갈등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인종차별 문제보다 훨씬 더 복잡한 사회 문제입니다. 밴쿠버나 토론토의 경우 성소수자들의 권리와 존재를 기념하는 프라이드 행사가 대대적으로 열립니다. 캐나다 사회의 복잡한 가치관 충돌에 한국 사람들은 어리둥절할 수 있습니다. 18세 미만 청소년의 성전환 수술 금지, 호르몬 치료에 대한 접근성 제한, 트랜스젠더 운동선수들의 스포츠 참여 제한, 학교에서 학생들의 성 정체성 관련 정보를 부모에게 의무적으로 공개하는 것 등을 둘러싼 정책에 관한 대립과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캐나다군은 지난 2008년에서 2015년 사이 군인 19명이 성전환 수술을 받도록 지원했습니다. 지난 2017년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트위터로 트랜스젠더의 군복무 전면 금지를 발표하자 캐나다군은 즉시 트랜스젠더의 군복무를 환영한다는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군은 트위터에서 우리는 모든 성적 취향과 성정체성을 환영한다. 우리와 함께하자는 글과 함께 해군 군악대가 토론토에서 열린 성소수자 축제인 프라이드 행진에 참가해 악기를 연주하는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제 캐나다 공공화장실에 가면 남자와 여자가 섞여 화장실 칸 앞에서 줄을 섰다가 차례로 들어가는 소위 all gender 화장실 문화에 익숙해져야 합니다.